오늘은 어디 왔어요?
여기 이제 캠브리지라는 곳에 있는 캠핑장.
음. 어때요? 와보시니까?
여기 처음 와봤는데 여기 와이카토 리버가 굉장히 이쁘게 잘 자리 잡고 있어서.
꼭 이렇게 긴 바지에 양말 이렇게 신어야 돼요. 안 그러면 뭐가 물리지? 여기는?
Sandfly.
어, 진짜 독해요. 그거 한 번 물리면 엄청 간지러워. 다시 말하자면 여긴 뉴질랜드, 근데 우리는 한국 사람이라서 <laughs> 맨날. 나 빅파이 진짜 좋아했는데 애기였을 때. 자기도 좋아했어?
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
어, 난 진짜 좋아했어. 너무 좋아했어. 초코파이나 오에스나 빅파이 고르라고 하면 오에스를 고르긴 했는데 <laughs>
나도 오에스.
빅파이도 조금 좋아는 했지. 근데 오늘 옷이 이게 뭐예요? 웬 카시오? G샥? 시계 좋아하셔가지고 옷을 받으신 건가?
아, 이거 어디서 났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런 건 어디서 구하는 거야?
아니면 카시오에서 일하는 사람 좀 보이나?
근데 다른 캠핑장이랑 비교해서 어때요? 여기 캠브리지? 또,
캠핑장 자체가 되게 넓고, 근데 주방은 좀 좁아서
어, 어.
어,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 좀 풍경 즐기고 여유 즐기기 좋은 것 같아, 여기.
근데 또 오라고 하면 올 것 같아요?
올 것 같은데?
진짜 나는 굳이 이러는데. 주방도 너무 좋고 화장실도 샤워실이 하나 있더라고요. 남자는 어때요?
남자도 샤워실 하나.
어, 아니 이걸 잘, 잘못하면 줄 서겠어, 샤워할 때.
어, 이제 그거 좀 신경 쓰인다면은 이렇게 그렇게 좋은 캠핑장은 아니긴 하지.
음. 근데 여기는 보시면은 근데 캐러반 진짜 많거든요. 여기 캠프가 <laughs> 텐트가 너무 커가지고 안 보이는데 이 캐러반 뒤에 다 캐러반이에요. 캐러반들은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 다른 캠핑장들은 뭐 바다라, 바다가 있던가 스파가 있던가 근데 여기는 좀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요. 사실.
캠핑장 내에 액티비티는 없긴 하지만 어, 그래도 강이 너무 시원하게 잘 되어 있네.
강view?
좀
<laughs> 아직 빅바이 먹고 있어.
여기 말고 원래 저희 마운틴 망가누니 있는 타우랑가로 캠핑장을 가려고 했었는데 지난주에는 원래 지난주에 가려고 했었는데 뉴, 뉴질랜드가 비가 많이 오고 홍수가 나는 바람에 캠핑장을 갈 수가 없었고 이번 주에 가려고 하니까 이미 예약이 꽉 차버려가지고 못 가버렸지.
음. 왜 예약이 다 찼어요?
그거는 나도 아
이 연휴에 long weekend예요 지금.
그치.
애들 아직 방학이고.
이제 내일도 국가 공휴일이어가지고 이제 지난주에 못 갔던 사람들이 다 이번 주에 예약이 몰린 거지.
제가 예약하려고 보니까 십이월 달, 십이월 달이래. 십이일까지, 십이일, 십팔일까지 대부분 다 예약이 끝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대체 방안으로 온 곳이 여기 캠브리지. 여기가 화장실이고요. 여기서 이제 부엌 가려면은 이렇게 <laughs> 이 길 건너거나 아니면 여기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면 돼요. 근데 여기는 저거 빨래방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부엌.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강으로 내려가는 길. 자, 부엌에 설거지하고 있는 우리 허니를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중간에 view. 하늘 다시 파래졌다. 아까 진짜 흐렸는데. 여름여름하죠. 청량하니. 이젠 여름이니까. 여기 농부 한 분이 설거지하고 계시군요. 오늘 또 롤렉스가 스크래치가 나가지고 나한테 짜증 짜증을 엄청 부렸던 허니가 설거지를 깔끔하게 하고 계시고요.
어?
저희 또 냉면 먹었거든요. <laughs> 여름이어가지고 그치?
어.
여름엔 냉면.
근데 냉면이 어떻게 보면 라면보다 더 쉬운 것 같, 쉽지. 면만 삶고 그냥 육수 부어버리면 냉면 되니까.
이거는 어제 먹은 짜장, 짬뽕, 탕수육에
테이크아웃 그, 저 깨끗이 닦아서 왔지.
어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그릇 안 갖고 왔어요. 그냥 이거 갖고 왔어. 여기 또 냉장고, 오븐, 전자레인지 그리고 냉장고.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에 일로도 갈 수 있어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옆으로 가면 화장실. 음, 되게 작죠. 여기가 다예요. 여기 화장실도 있고 부엌, laundry, 그리고 저쪽에 다른 건물 화장실. 되게 아담하고 귀여워요. 근데 샤워 시설이 진짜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건 조금. 아까 제가 여기 서, 저기 서 있었어요. 음, 가면은 여기 이렇게 조정 경기장 겸 레이크예요. 그리고 여기가 리셉션. 바로 옆에가 카페. 아까 카페에 가가지고 뭐 먹을 거 있나 봤더니 그냥 여기 항상 파는 거 햄버거, <laughs> fish and chips 아니면 캐비넷 푸드 그런 거 있더라고요. 이렇게 집들이 되게 비싸 보이는 집들이 이렇게 강을 따라서 이렇게 있어요. 드림 하우스들이죠. <laughs> 음, 진짜 집들이 커요. 엄청 커. 음, 띄엄띄엄 있어. 프라이버시 때문에. 설거지 할 퐁퐁 아직 있어요?
아, 충분해.
응. 배부르죠?
음,
배불러서 이제 졸려?
배부르진 않고.
어.
그래서 허기가 좀 달래졌다.
난 항상 그런 식으로만 먹는데 허기 달랠 정도로만.
그렇구나.
아. 그래서 배가 금방 꺼지잖아. 배부르게 먹는 걸 싫어해.
그게 좋은 거일 거야.
캠핑할 수 있는 곳이더라고요. 지도상에 여기도 캠핑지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보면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넘버도 있어. 여기 이렇게 넘버가. 근데 여기 들어오는 입구 저쪽이 입구인데 저기를 막아놨더라고요. 여기는 좀 다른가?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강을 바라보는 곳. 보면 집들 진짜 멋있어요. 이렇게 집들이 진짜 부지도 크고 수상 레저도 즐기고 멋있는 삶을 사는 곳인 것 같아요. 캠브리지라는 곳은. 집들이 진짜 커. 우와. 이렇게 로잉클럽. 옆에는 놀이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유롭다, 뭔가 잔잔하니. 제가 아까 말했던 오피스, 그리고 여기는 카페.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커피 한 잔 딱 하면 좋을 텐데. 아니, 애기들 이거 아까 타고 놀던데. 아, 너무, 아니, 무서운데? 이따 우리 큰애도 데려와야 되겠다. 우리 큰애 이런 거 좋아할 텐데. 놀이터가 체력장처럼 생겼네. 이게 캠핑장 코스예요. 낮잠 자기. <laughs> 밥 많이 먹고 술 마시고 낮잠 자기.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특별한 손님을 초대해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초대가 아니고 그냥 같이 놀자고. 간다잉.
맞지, 맞지.
잘 찍었지? 잘 찍지 않았어요?
봐봐. 잘 찍었어, 잘 찍었어.
잘 찍었니?
아, 근데 진짜 우리 화로 곧 있으면 사망할 것 같아.
또 사시면 되죠.
그쵸? 막 이렇게 막 다.
이 정도 사이즈.
<laughs>
근데 뭐 화로 좋은 게 뭐 필요했나?
이 안에 고기 하는 데만 멀쩡하면 되지.
그럼. 응.
저 그릴만 깨끗하고 좋으면.
맞아.
지글지글.
저희 집으로 가시실래요?
아, 비 너무 많이 오면은 안 그래도 <laughs> 문 두드려야 되겠어.
오세요, 오세요.
우리, 아, 우리 집, 우리 집 뒷마당에다가 이걸 다시 쳐.
지혜는 그러면 그래.
<laughs> 좋아, 좋아.
<laughs> 마당에.
지혜는
그러면 이 느낌 저
어, 그렇지, 하나 따져줄게.
아니 아니.
느낌 다 낼 수 있어. 이거 짠하는 것도 찍어야 되잖아.
그래.
그치, 그치.
짠하는 거 찍어야지.
짠하는 거 해야지 또.
이렇게 예쁘게 찍어줘야지.
잠시만. 아우 한 아우 아까워.
자,
짠, 아유 반갑습니다.
짠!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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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소주 냄새 자체가 되게 오랜만이야.
아, 이 향이 너무 좋아.
이제 밥 다 먹고 설거지 하는 거야?
어, 삼겹살 먹고 칼국수 먹고
두 개만 먹었어요?
뭐 과일도 먹고 이것저것 먹었는데 설거지 거리는 그래도 많이 없네.
그러니까 이게 다야. 너무 간단식다. 냄비 하나가 끝이네.
어, 큰 식기는 냄비 하나밖에 안 샀다.
음. 불에서 끓이는 거, 그치? 그 반지 끼고 하셨어요, 설거지?
반치 끼고 했는데 왜?
어.
이거 뭐예요? 화장품?
통통. 주방 세제 거기에 담았어.
아니, 여기다가 폰도 충전해 놓으셨네. 오늘 저녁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뭐니 뭐니 해도 삼겹살이지.
삼겹살 진짜 장난 아니었는데. 지글지글지글. 본인이 굽고 본인이 다 먹었어.
그래, 우리가 우리한테 온 손님들도 맛있게 먹었잖아.
어, 응.
우리? 상추 같은 우리 건가?
설거지 끝. 뭐 셌어? 비 맞아가지고 비 내려서. 비 뭐 어떻게 바닥에서 샌 거야? 아니면은 어디서 샌 거야?
바닥에서 올라온 것 같진 않고.
어, 위에서 이렇게 다 떨어지는구나. 아이고야. 비가 너무 많이 내린다. <laughs> 어때요? 잘 잤어요? 난 오늘 차에서 잤는데? 비 내려가지고.
Let's take State Highway one North. Arrival time on this route is similar to alternate routes.
그래. 어.
Continue straight for nine minutes to Mangatautari Road.
그래.
다시.
아니, 해. 저기 말해.
어, 어저께 텐트, 우리 텐트를 비 오는 날에 처음 써봤는데 방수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몰랐는데 안 된다는 걸 알았어.
맞아. 어.
텐트 속으로 비가 좀 들어오더라고.
음, 음.
얼굴로도 좀 떨어지고 발로도 좀 떨어지고 안 떨어지는 곳으로 잘 피해서 잤어.
어. 바닥으로는 안 새고요?
바닥 아래로는 안 샌 것 같고 물이 많이 맺히면서 이제 많이 맺힌 곳에서 이제 물이 어, 스며들어서 떨어진 것 같더라고.
다행이네. 어. 흥건히 좀, 어. 아니, 어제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천둥번개까지는 아니어도, 그치? 좀 내렸지.
어, 많이 내렸지.
어.
생각보다.
토토토토톡 소리가 날 정도였어. 그리고 나서는, 그리고 토토톡 소리 나는 게 한 두시, 두세 시간쯤 되고, 그다음부터는 미스트처, 미스트 안개처럼 이렇게 분사되듯이 또 내렸지. 안 멈추더라고, 어.
그렇게도 내렸다가 또 세게 내렸다가.
어. 안 멈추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중에 하나도 못 찍었지.
첫 우중 캠핑이네.
<laughs> 너무 너무 다 젖어가지고, 그치? 그냥 집에 가지 우리.
어.
뭐 할 수가 없어. 우리는 우중 캠핑 준비를 안 해왔기 때문에. <laughs> 철수합니다. 고! 아침 이거 주문했어요. 약간 풀크림 라떼. 원래는 맨날 킬밀크 먹는데 오늘은 에너지가 필요해요. 이렇게 목 먹게. 비가 너무 내려가지고 힘이 필요해요.